안녕하세요. 꿈주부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육수를 사용하지 않고 소고기 하나로 깊은 맛을 우려낸 떡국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떡국떡은 미지근한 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헹궈서 바구니에 건져둡니다. 소고기는 키친타올을 이용해 핏물을 닦아줍니다. 그래야 국물이 깔끔하기 때문입니다. 대파는 어슷썰기로 쫑쫑 썰어줍니다. 계란 한 알은 풀어서 그릇에 담아놓고 김가루도 약간 준비해 둡니다. 준비된 그릇에 참기름 한 큰술, 마늘 한 큰술, 소고기를 넣고 소고기가 약간 익을 때까지 달달 볶아줍니다. 소고기가 갈색으로 색이 변할 때쯤 준비된 생수를 넣고 끓여줍니다. 이때 떠오르는 거품은 모두 걷어내야 합니다. 그래야 국물이 지저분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십 분 정도 중불에서 끓여줍니다. 그래야 소고기에서 맛이 우러나와 국물이 진해지기 때문입니다. 십 분 정도가 지나 국물이 어느 정도 우러났으면 뚜껑을 열고 떡국떡을 집어넣고 멸치액젓을 두 큰술 넣어줍니다. 액젓으로 간을 맞추면 맛이 배가 됩니다. 떡을 하나 먹어보아 떡이 익었으면 계란을 원을 그리며 넣어주고 대파도 넣어줍니다. 마무리 간은 소금으로 맞추고 고명으로 김가루를 얹어 그릇에 예쁘게 담아냅니다. 이천이십 년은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밝아오는 새해에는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